첫 번째로는 저희 학원이 20년 동안 이 자리에서 꾸준히 성장을 해오면서 지금 영어 어학원으로서는 가장 많은 고등부 재원생을 보유하고 있고요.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입시, 수시랑 정시 대비를 가장 잘해드릴 수 있다. 그리고 저희 초, 중, 고 연계 프로그램이 정말 잘 되어 있는데 저희 학원 같은 경우에는 고등부가 먼저 생기고 고등학생들에 맞춰서 중학교 프로그램을 만들었고 그리고 또 중학생들을 위한 이제 초등부 프로그램을 만들었기 때문에 학생들이 초등에서 또 중등으로, 중등에서 고등으로 성장해 가면서 굉장히 급격한 영어의 난이도 상승이 있는데 그 급격한 난이도 상승에 무너지지 않게 굉장히 안정적으로 자신감 있게 다음 단계를 준비할 수 있다. 매끄러운 트랜지션이 가능하다는 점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그리고 또 마지막으로 지금부터 학생들이 굉장히 급격한 정서적인 변화가 생길 거라서 좀 부모님의 다른 어느 멘토링이 필요한데 저희 전문 강사진이 이 중학생들의 마음을 잘 다스려줄 수 있다. 그리고 잘 끌어줄 수 있다. 이걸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.